올려 올려 더 올려. 나유라 형 좁혀야지. 그렇지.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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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괜찮아. 재민 나가. 어 맞아. 또 또 또 또. 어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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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디로 이렇게 접는 거 이거 봐 맞나? 빨리 재성이 형 얼른 줘야지. 나유리가 저으면 되지. 너무 세. 거기서 해, 거기서 해, 거기서 해. 재민이 이 형만 졸졸 쫓아다녀. 바지 바지 잡고 다녀. 그렇지. 또 앞에 있네. 앞에 있네. 그래 그래 또 또. 전현성 내려. 오, 좋아. 꽃재 좋아. 좋아. 좋았어. 천천히 시간 끌면서 오케이. 그렇지. 앞으로 툭. 반대편. 어, 어, 어. 잘했어. 꽃재미 좋아. 야, 재미 좋아.
잘 안 보이는데.
사이드 주면 되지. 안나요. 턱. 힘으로.
힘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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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으로. 좋아, 좋아. 아니, 괜찮아. 건우야! 꽃재민 뒤에 봐라. 뒤에, 뒤에, 뒤에. 형아, 쫓아다녀. 너 안날 내려가야 돼. 안으로. 재성이 받아. 가까이 가서 재민이 신경 쓰지 말고. 재성아, 사이드로 해야 돼. 사이드로. 그렇지. 손 천천히 드리블, 천천히 드리블, 천천히 드리블. 아이, 안 불었네. 불었어, 불었어. 나유라, 나유라, 나유리는 치달하면 안 돼. 드리블 치면서 그냥 몸싸움하면서 막으면서 드리블 해야 돼.
왜? 왜?
알았지?
차에 들어가.
안 돼, 안 돼.
엄마랑 들어가서 엄마한테 마이크 해달라 그래.
치달하면 안 돼. 어, 형아 주고 다리 또 받아. 또 받아. 너무 가까운데 나유라 그럼 도망가야 돼.
들어가, 추우니까.
그렇지. 어이, 쳐다보고 있어.
같이 들어가, 추우니까. 들어가 있어.
야, 재민이, 재민이 잘했어. 뭘 빼와, 힘들게. 나유리 무슨 얘기인지 알지, 나유라. 어, 빠르잖아. 그럼 네가 치달하면 얘가 더 빨라서 안 돼. 힘으로 해야 돼. 천천히 가운데 맞고 가운데를 막아. 가운데. 나유리 나와, 나유리 나와, 나와. 나유리 컷. 나유리 발 힘으로, 힘으로. 등. 그렇지. 더, 더 등, 등. 오케이, 오케이. 이제 공, 이제 공 건드려야지. 나유라, 이제 등 어느 정도 졌으면 이제 소유해야지. 어, 좋아. 그렇게 해야 돼. 그렇게.
차에 다 있어.
꽃제비 구경하자. 어, 이거, 이거 봐, 이거 봐. 힘들어, 벌써 힘들어 이거.
어, 다 가져가 버려. 그거만 놔두고.
아이, 꽃제 좋아.
그거 놔두고.
꽃제비 그냥
이거 그거 던져놔.
딱 발을 대. 나유리 여기로, 여기로 사이드로 드리블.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머리 잘 썼어. 아, 지금도 급할 거 없잖아. 아, 사이드로 치고 가까이 오면 주면 되지. 아이, 꽃재 좋아. 잘 봤어, 잘 봤어. 아이, 좋아. 어깨, 어깨, 어깨부터. 오케이, 오케이. 좋아. 나유리 호흡 조절해. 그렇지. 빨리 돌려야 돼. 그것도 능력이야. 돌아, 돌아. 안 나가네, 안 나가네. 공 오른쪽 보내. 재민이 이십오 번 엄마 쫓아다녀. 쫓아다녀. 좋아. 돌아, 돌아. 아니, 돌아야지 반대로. 힘, 힘, 힘. 쳐. 살살, 살살. 만나율 힘들어. 재민이, 꽃재. 아이, 좋아, 좋아. 살려. 천천히 드리블. 그렇지. 어, 아니지. 더 치다가. 좋다. 야, 민준아, 지금도 속도 줄였어. 그럼 천천히. 어? 저기 있네. 야, 빠르게 짧다고 제껴지는 게 아니야. 타이밍이야, 타이밍. 자, 잡아놓고 뒤에 봐, 뒤에 봐, 뒤에 보면서 뒤를 봐. 톡, 그렇지. 그렇지, 앞으로 전진 드리블. 네가 해. 아이고, 길어. 건우, 건우, 멍 때리지 말고 뒤로 와. 재석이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안으로, 나유리 안으로, 나유리 안으로. 야, 꽃재민 안 뛰어. 이제 가, 건우가. 야, 꽃재민 너 빨리 안 내려가. 나유리 흔드는 거 속지 말고 딱 안쪽 막고 안쪽을 안쪽을 막아야지. 아니지.
이거 봐, 나열이. 야, 나열이. 야, 거꾸로 이렇게 이렇게 서야지. 이게 뭐야? 반대로 섰잖아. 안쪽 막아야지. 왼발 빼고. 나열아, 골대 쪽을 막으라는 소리야. 그럼 안으로 못 치잖아. 그래 안 그래? 그리고 봐봐, 빠르잖아. 이들 줄 때 몸으로 막아야 돼. 어쩔 수가 없어. 못 쫓아간단 말이야. 골키. 돌아뛰어! 거꾸로 돌아. 야, 민준아, 야, 공이 이렇게 하면 이렇게 돌아서야 되는데 어떻게 이렇게 거꾸로 돌아서냐? 아, 또 때문에 맞았어. 아빠 잘 들어간 거야. 드리블해! 아, 또 받아. 전은성 돌아 나가든가. 제가 나가야 되는데 전은성이가. 해! 해! 나이리도 있어. 나이리도, 나열이 지금도 지금도 이렇게 있으면 이거 이거 어떻게 봐. 이리 가가지고 형, 형, 이렇게 재성이 잡으면 나가야 된다고. 아까 나이리 때릴 준비해. 몸으로 밀고 들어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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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잡아도 그게 자신이 없나? 라인 타기 하면서 이때를 하면 돼. 어깨! 어깨! 어깨를 놔! 또 등져! 등져! 어디로 어디로 바깥으로. 길게 가야 돼. 안 돼. 위험해. 꽃제비! 꽃제! 그렇지. 등져. 오케이. 오케이. 아프다. 야, 꽃제 좋아. 아이, 좋아 좋아. 어, 재성이 보고 차. 괜찮아. 야, 비와 어쩔 수 없어. 나유리 나가지 마. 무섭잖아. 나유리 무섭잖아. 그렇지. 나유리 컷 드리블. 천천한 드리블. 그렇지. 아이, 좋아. 어, 좋아 좋아. 지금도 나유리가 주고 또 들어가서 또 받아야 돼. 원래는. 꽃제비 가! 나가면 안 돼. 안으로 안으로. 건우가 빨리 와. 건우. 주원이 일로 더 서. 오른쪽으로. 주원이가 너무 이쪽으로 서. 알았지? 일로 더 서야 돼. 오른쪽으로 더 가야 돼. 알았지? 어이, 잘했어. 재성이 또 받아라. 민준이 천천히 천천히 손, 손 천천히요. 너무 가까운데? 너무 가까운데? 지금 너무 쉽게 뺏겨. 또 민준이 나가면서 받아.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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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로 반대로 가야 돼. 그렇지. 코치 코치. 민준아, 야 민준아, 야 이렇게 잡았는데, 야 안 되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가면 된다고. 이렇게 여기를 막으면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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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이것도 꼭 저기 꽃재민이가 들어가셔야지. 꽃재민이가 들어가야지. 민준현이 골면. 민준아, 그냥 이만 줘도 이렇게 공 오면 얘가 바꿔 그냥 이렇게만 쳐도 된다니까? 아니면 주는 척하고 옆으로 라인 타기 들어가면 되잖아. 해, 해. 야, 패스하다 뺏기는 것보다 나아. 나이스. 머리로, 머리로! 민준아, 뭔 야, 이렇게 패스하다 끊기는 나 같으면 라인 타기 해보겠다. 안으로 쳐. 사이드에서 안 되면 안으로 쳐. 어? 야, 안으로 치라고. 안으로 치면 못 뺏어. 야, 니네 비 맞지 말고 차에 들어가 있어. 못 잡잖아. 재민이, 아이고! 득! 반대로 돌아서! 나간다! 만나율! 나율이 해봐! 다시, 아이고! 잡아, 잡아. 야, 해봐, 해봐, 해봐. 그래, 해! 해! 괜찮아! 그렇지! 또, 또 거기서 민준이 한 번 더 안 해? 한 번 더 안 해? 어, 민준아, 야, 거기서 뺏겼으면 또 한 번 더 해야 된다니까? 재민이, 재민이 십구 번 바싹, 바싹 붙어있어. 어. 쫓아다녀. 공 보지 말고, 야! 십구 번만 쫓아다녀. 십구 번, 십구 번, 재민이! 십구 번!
앞으로 해. 앞으로 보고해. 재성이 나간다. 야, 만나요 안 나와. 나율이 빨리 와야 돼. 빨리 더 빨리. 알았지? 아니야. 나율이 뒤로 가. 너 넘으면 어떡할 건데. 그렇지. 사이드로 올라와, 올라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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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야, 밀리지 마. 이렇게 했으면 이렇게 공을 여기다 놓으면 되지. 뒤꿈치 들고 뛰어. 어디로 가? 어디로 가? 만나. 어디로 가? 나와, 나와. 꽃제비 나와. 나유라, 나유라. 어디로 굴러 가? 나 이렇게 해서 여기서 등치고 있으면 되지. 이렇게 사이드로 해야지. 민준아. 어, 네가 몸이 더 좋잖아. 그러니까 야, 너의 야, 이 장점을 살려야지. 아이, 만나율 좋아. 오케이. 지금도 야, 공 건들지 말고 그냥 몸을 딱 넣어서 소유. 뭐하러 꽃배기로 차고 있어. 머리. 천천히 도망가. 천천히, 천천히 드리블. 아, 오른쪽으로 봐야지. 또 받아, 또 받아. 힘들어하지 말고.
만나요? 가까워. 나일이 돌아, 돌아가. 또, 쟤, 또 주고 또 맞아. 너 일로 와, 일로. 그렇지, 그렇지. 여기 발, 발, 발. 오케이. 해, 해, 해. 꽃배기, 꽃배기. 그렇지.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그래, 그래. 어, 민준이 그렇게 하면 되잖아. 재민이, 재민이 더 뛰어. 고채민 더 뛰어. 이거, 이거를 우찬이가, 우찬아, 내가 뭐라 그랬어? 주고 들어갈 때 늦으면 뭐, 뭐로 막으라 그랬어? 몸! 주고 들어가는데 몸으로 막아야지 마. 뒤로. 그럼 차라리 때리든가. 이씨. 우찬아, 지금 너, 너 타이밍 이 대 일 주는 타이밍 나왔어. 그럼 이렇게 돌아뛸 게 아니라 얘를 막아야 된다고. 순간. 너는 뒤로 찾아. 건우야, 그거 하프라인 기준에서 내려가면 안 돼. 만나일 어딜 쳐다봐. 빨리 안 내려가. 잘 잡아. 딱 서.
잘했어, 잘했어.
아, 기다렸다가 앞에. 아.